자, 일단 제가 내일의 공략주 어떤 종목을 말씀드릴 건지 먼저 말씀을 드리면 에스오에스랩이라는 종목입니다. 해당 종목에 대한 기사 먼저 간단히만 살펴볼게요. 일단 천안에서도 자율주행차가 달린다 라는 뉴스가 있었고요. 두 번째로 화성시에도 자율주행 관련된 시범 운행지구가 신규 지정될 예정이다라는 점입니다. 자, 미국 얘기를 할 텐데요. 이번에 트럼프 당선인이 아무래도 일론 머스크가 당선 당시에 여러 가지 후원을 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일론 머스크의 정부 정책에도 영향을 줄 수 있는 이런 진행도 하고 있기 때문에 일론 머스크가 운영하는 회사인 테슬라의 자율주행에 대한 규제가 엄격하거든요. 그거에 대한 완화에 대한 좀 소식도 있기 때문에 에스오에스랩이 충분히 그냥 이슈적으로도 충분히 부각될 수 있다라는 점입니다. 근데 여기에 더해서 중요한 거는 앞서서 말씀드렸던 기법, 깃발매매 기법에 적용이 되는 흐름을 보였다라는 겁니다. 자, 중요한 거는 거래대금이 5배 이상 나왔고요. 그다음에 양봉을 기록하면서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 위치에서부터 횡보를 하다가 다시 추가적인 상승이 나왔었거든요. 그리고 나서 다시 조정을 받았는데 중요한 거는 제가 앞서서도 말씀드렸죠. 이 위치, 처음 지지받았던 위치를 이탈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추가적인 급등 가능성이 높다라는 점입니다. 지금 아직까지는 해당 위치에서 조금은 더 조정을 받을 수 있는 구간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당장 공략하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요. 7,500원 위에서 지지를 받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혹시나 이탈이 나오게 되면 손절로 대응하셔야 되기 때문에 요거는 꼭 눈으로 확인하시고 공략을 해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상승이 나오면은 제가 중요한 거는 상승 초입 부분에 깃발매매 기법에 적용되는 경우가 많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일봉 차트로 보게 되면 굉장히 높은 위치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해당 종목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상장 당시에 원래 상장가가 10,000원 이상이었거든요. 그런데 2만 원까지 급등 이후에 당일에만 잠깐 반등했다가 하락 추세가 길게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어요? 말씀드렸던 깃발매매 기법이 적용되는 위치까지 조정을 받았거든요. 그런 만큼 아직까지 상장 공모가인 11,000원 부근까지 반도 아직까지는 다 도달을 안 했습니다. 그렇다라는 거는 해당 위치 충분히 돌파가 가능한데 단기적 저항대가 10,000원에 있습니다. 그래서 1차 목표가는 10,000원으로 잡고 공략을 해보시되 해보시되 8,000원 부근부터 해서 네, 아까 말씀드렸던 지지라인까지 해가지고 분할 매수로 접근을 하셔야 됩니다. 다만 지지가 만약에 혹시나 이탈이 나올지는 이번 주 혹은 다음 주 중에는 결정이 날 거거든요. 그 안에 지지를 받는지 꼭 눈으로 확인하시고 매수 공략을 해보시면 되고요. 목표가는 10,000원, 단기적 저항대입니다. 추가적 급등 가능성도 있고요. 손절가는 해당 지지라인이 이탈하는 7,500원 부근을 이탈하게 되면 손절가로 잡고 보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에스오에스랩 말고 다음에는 어떤 종목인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종목은 한화오션이라는 공략 종목입니다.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일단 조선선재 관련된 회사거든요. 뭐 LNG선이라든가 최근 들어서 우리나라 조선업이 좀 호황을 누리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방산 관련주로도 움직임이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장은 좀 다시 이제 지지받는, 최근 들어서 좀 조정을 받았거든요. 특히나 이제 현 정부가 밀고 있는 정책, 방산, 그다음에 뭐 대왕고래 시추산업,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쪽에서 좀 다소 조정을 크게 받았어요. 그런 만큼 현 위치 오히려 매수 가능한 타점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말씀 공략 드릴 예정이고요. 자, 태국 하원 국방의장단이 한화오션 거제산업에 찾는다. 그리고 특수선 건조 증가에 따라서 실적 개선이 예상된다. 이것 말고도 예를 들어서 유럽에서도 뭐 잠수함을 갖다가 구매하기 위해서 한화오션을 방문하기도 했고, 또한 미국 선박, 미국 군함도 국내에서 지금 최근 들어서 수주를 받는 등 조선업이 굉장히 활성화를 띌 것으로 보이고, 또한 방산주로서도 매력이 있다. 근데 여기에 더 중요한 거는 최근 들어서 그동안 계속해서 큰 폭의 적자를 기록했던 기업입니다. 그런데 최근 들어서 재무가 흑자로 돌아설 예정이고요. 여기에 더해서 신용평가까지도 한 단계 윗등급을 받은 만큼 최근에 호재가 굉장히 많은 회사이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재무도 말씀드린 대로 네, 마이너스 계속해서 진행되다가 플러스로 최근 들어서 돌아서면서 부채 비율까지 많이 낮아진 상황입니다. 그런 만큼 재무적 건전성도 유지를 하고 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앞서 말씀드렸던 깃발매매 기법에 적용이 되는 위치다라는 겁니다. 자, 양봉을 기록한 장대 양봉을 기록했고 거래대금이 어마어마하게 나왔거든요. 중요한 거는 최근 들어 거래대금이 네, 보시면은 자, 조정을 몇 년 동안 받다가 이제서 바닥 구간의 박스권을 이제 벗어나는 흐름으로 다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거는 네, 추가적인 상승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자, 매수가 네, 33,000원 부근에서 조금은 길게 보셔야 됩니다. 35,000원, 아무래도 시가총액이 있는 종목이다 보니까요. 자, 1차 목표가 39,000원, 단기적 저항대입니다. 여기 39,000원까지 보고 2차 목표가는 좀 크게 5만 원까지 보시면 됩니다. 중요한 거는 이렇게 조정 나온 반만 상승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8, 9만 원까지도 크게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정말 좋은 종목이니까요. 손절가만 이탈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추가적 상승 가능하다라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